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간다. 빠빠빠빠.
간다, 비야.
<laughs> 간다, 비야. 제가 참고로 하데스를 뽑았어요.
좋겠다.
수요일날 1뽑에서 하데스를 뽑았어요.
좋겠다.
<laughs> 너무 부러운 말투인데? <laughs> 하데스 한번 보여드리겠으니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.
하데스 없어요. 나 하데스가 뭐였더라?
<laughs> 야, 하데스도 모르면 어떡해! <laughs> 하데스도 모르면 어떡해! <laughs> 그게 냥코 유저가 할 소리야?
아니야, 하데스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었어.
딴따삐야!
응?
라면에게 혼자서 깨.
그래?
어.
그럼 하나만 소환하고 깨면은 이게 좀 사기.
빠밤, 나방이 나와요. 라면의 개를 뽑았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까요?
나방은 단백질 풍부합니다. 맛있게
나방은 돈이에요.
저
<laughs>
그릇에 나방을 넣으면 됩니다. 그럼 손님들이 와서 먹고 죽습니다.
나방은 돈이에요.
돈.
He is money.
돈!
돈!
나방 is money.
나 같은 양코 유저라면은 돈이라면 아주 그냥 미쳐버리죠. 나 같은 양코 유저들은.
돈이 돈, 돈이 돈.
돈이다! 와!
어.
삐까번쩍!
야, 나 한, 야, 야, 락이.
삐까번쩍!
어, 가 뭐였더라?
라면에, 어?
아, 가네샤 했나?
삐까번쩍!